저도 사실 이번 영상을 찍는 게 좀 기대가 됐었거든요. 무섭기도 하면서 기대가 됐었어요. 제가 여기 와서 얼마 썼는지를 제가 직접 계산을 해보고 맞닥뜨려야 되는 거니까 또 궁금하기도 하면서 오늘 카페를 가서 수기로 다 적어가면서 생활비를 계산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방금 딱 카페 갔다 왔고요. 딱 오자마자 영상을 켰어요. 그래서 이제 선글라스를 벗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저는 어떤 사람이었냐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진짜 지극히 평균일 것 같아요. 지극히 보통 정도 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엄청 사치를 부리지도 않았고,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막 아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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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생활하지도 않았거든요. 생활 속에서 아끼려고도 많이 노력하면서 그래도 살 건 다 사고 놀 건 다 논? 저보다 많이 쓰신 분들은 아, 나 좀 절약 좀 해야겠다, 노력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저보다 적게 쓰신 분들은 오, 나 되게 생활비 아껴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딱 평균 기준치로 잡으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딱 생활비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생활비는 비행기 값 빼고, 임시숙소 값 빼고, 그리고 렌트비 빼고, 핸드폰 요금 빼고, 진짜 생활하면서 쓰는 생활비, 뭐 식비나 교통비, 그리고 생활용품 사는 비, 뭐 유흥비, 영화 보거나 쇼핑하거나 뭐 그런 것들, 딱 그 생활비가 과연 얼마가 나왔을까요? 저는 2월 17일에 밴쿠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2월 17일부터 2월은 28일까지 있잖아요. 28일까지 임시숙소에서 생활을 합니다. 저는 임시숙소에서는 조금 애매했던 게 제가 딱 10일? 11일 정도만 사니까 뭔가 많이 살 수가 없었어요. 음식도 그렇고 뭔가 생활용품 사기도 그렇고, 그래서 항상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사 먹었다, 매일. 그런 것도 감안하고, 그리고 제일 큰 지출은 공항에서 임시숙소까지 이동하는 택시비. 택시비가 53불 정도 들었어요. 그러면 53,000원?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제가 올 때는 캐나다 달러가 990원대였어요. 지금은 와, 미쳤죠? 왜 이렇게 오른 거야, 캐나다 달러. 그렇게 2월 17일에서 28일까지 생활비는 얼마 나왔냐? 계산을 해본 결과 314.96불. 딱 그냥 생각한 대로였어요. 2월은. 계산을 해보니까 맞아, 이 정도 썼겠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로 들어가 봅시다. 3월은 이제 제가 집을 구해서 이것저것 많이 샀어요. 이사하고 사야 될 게 많잖아요. 샴푸도 사야 되고, 뭐 이제 음식도 대용량으로 살 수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새우, 냉동 새우를 살 수 있다거나 냉동 만두를 큰 걸 살 수 있다거나, 그리고 이제 뭐 침대 커버도 샀고, 살 게 진짜 은근 많아요. 하다 하다 비누는 있는데 비누 받침대가 없어서 비누 받침대 이런 것도 사야 됐고, 그리고 교통비도 은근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교통비 monthly 안 끊고 그냥 계속 충전해서 쓰다가 마지막에 monthly를 끊었어요. 그럼 이제 그 monthly는 4월에 쓸 수 있는 거지만 monthly 값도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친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친구가 생기기 이제 시작하면서 외식도 좀 더 많아지고, 그러니까 지금 밑밥 까는 거예요. 3월은 <laughs> 많이 썼다. 근데 3월은 생각보다 제가 많이 쓴 거예요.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3월은 아 근데 이해는 돼. 영화관도 가고 전시회도 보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3월은 <laughs> 1366.42 불. 네, 많이 썼죠. 평상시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나오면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4월. 사실 지금 4월 며칠이냐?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 기준 4월 13일이거든요. 그래서 4월 중간 정도 쓴 금액을 계산했어요. 그래서 4월은 이제 일을 시작합니다. 일을 시작해서 제가 거기 있는 커피도 그냥 계속 공짜로 마실 수 있고 점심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점심 식비 안 들고 커피값도 안 들고, 저는 커피를 좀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래도 커피를 자주 사 먹었었거든요. 3월에. 점심이랑 커피 해결되고, 그리고 주말엔 놀러 다니고. 그래서 4월은 지금까지 321.45불. 321.45. Not bad. 진짜 다 돈이에요, 여러분. 영양제도 사야 되고, 영양제 챙겨 먹어야 되는 나이라 얼마 전에 콜라겐도 샀고요. 자, 여기까지 제 생활비였고, 이제 처음에 임시숙소로 제가 72불 나갔고요. 그리고 핸드폰 요금은 월 30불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제 집 렌트비가 1,020불이거든요. 근데 일을 아무리 구했다고 해도 여러분 이걸 간과하지 마세요. 일을 구한 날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2주 뒤 혹은 한 달 뒤에 월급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돈을 쓸 수밖에 없어요. 그 전까지는, 월급 받기 전까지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다 계산해보니까 여유 자금은 넉넉하게 생활하려면 500은 들고 오는 게 좋다. 500은 들고 와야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고, 조금 더 나는 아끼고 싶다? 그러면 한 400? 저는 근데 그래도 500은 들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조금 널널하게 더 저보다 많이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600? 그 정도? 그래도 아끼려고 많이 노력했어요, 저는. 마트 갈 때도 한 곳만 안 가고 여러 군데 막 다니면서 비교하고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지 않고 자제도 하면서. 와서 그래도 사고 싶은 옷도 샀어요. 오늘 지금 입고 있는 거 다 여기서 산 옷이거든요. 이것도 H&M에서 샀고, 바지는 바지 되게 예뻐요. 바지가 보면 <laughs> 어떻게 봐야 되지? 나비가 짱 예쁘죠? 이거는 빈티지 샵에서 샀는데 구제옷 홀리스타 제품이거든요. 아, 그리고 홀리스타랑 아베크롬비 이런 거 저 중학교 때 유행했었던 브랜드잖아요. 근데 다시 뜨는 건지 아니면 여기 사람들은 계속 입었었던 건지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홀리스타 제품 이거는 구제샵에서 한 38,000원 정도? 그 정도로 샀어요. 예쁘죠? 그리고 슬슬 뭔가 화면이 어두워지고 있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정확하시고요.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해가 실시간으로 지고. 이제 또 생활비 얘기를 해봤으니까 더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도대체 한국에서 어떤 걸 챙겨와야 되냐? 여러분, 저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많이 챙겨오면 정말 좋습니다. 나쁠 게 없어요. 필요 없었던 게 없어요. 들고 올 수 있을 만큼 들고 오면 좋다. 다 돈 아끼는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한국, 여기도 다 사람 사는 곳이라 다 팔아요. 그냥 여기 짐 하나도 안 들고 와도 돼요, 사실. 들고 올 수 있을 만큼 많이 들고 오면 이득이라고 하는 게 돈을 아끼는 거거든요. 초기 자금을. 솔직히 수건 안 들고 와도 돼. 근데 수건 안 들고 와도 되는데 여기 와서 다 살려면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수건 챙겨오면 좋죠. 요런 거? 왜 이렇게 더럽지? 안 챙겨와도 돼요. 이런 거. 사면 돼요. 그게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다 챙겨오면 좋다. 이런 걸 느꼈습니다. 그 대신 짐이 엄청 많아지겠죠? 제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캐리어 28인치 2개, 그리고 기내용 20인치 캐리어 하나, 그리고 백팩 이렇게 챙겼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다 해내긴 하지만 그래도 들고 오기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다시 돌아가면 조금이라도 더 챙겨올래요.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자, 이건 진짜 챙겨오면 좋다 하는 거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조명. 조명 뭐 이런 큰 조명 말고요. 작은 조명 있잖아요. 그냥 침대 옆에 두는 조명. 이거 진짜 저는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임시 숙소에서도 정말 잘 썼거든요. 자기 전에 항상 핸드폰 하잖아요. 그럴 때 작은 조명 항상 켜두고 핸드폰 하잖아요. 그냥 띡 누르면 꺼지는 거. 도착하자마자 첫날부터 그거 잘 들고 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한국에서 쓰고 있었던 거. 그런 작은 조명? 저는 요건데 이거 부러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눕혀서 사용하고 있는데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이게 정말 잘 들고 왔다 생각하고 정말 쓸모가 있었다. 지금도. 그리고 정말 제가 조금만 더 들고 올 걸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바로 수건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건을 4장 들고 왔거든요. 너무 적게 들고 왔어요. 여러분 진짜 한 7장은 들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살려면 수건이 엄청 비싸고 질도 안 좋습니다. 저는 4장이 왜 부족하냐면 빨래를 돌리는 주기가 엄청 짧아져요. 4장밖에 없으니까 어쨌든 빨래를 돌려야 되잖아요. 저는 뭐 머리 한 번 감고 빨래통에 두고 이건 아니고 그래도 여러 번 말려서 쓰고 그렇게 하는데도 수건이 더 필요하다고 느꼈고, 한국 수건이랑 질이 달라요. 제가 저렴한 거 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저는 좀 수건은 질을 좋은 거 사고 싶어서 홈센스라는 데를 갔는데 그래도 제일 싼 거 안 사고 하나에 7,000원짜리를 샀어요. 그래서 그걸 2개 샀는데 몸에 다 붙는 거예요. 얼굴에 뭔가 소금이 막 붙어있어. 이게 뭐지 하는데 알고 보니까 수건이었어. 수건 때문에 그 몸에 다 닦는데 붙고 뭔가 털 좀 더 많이 빠지고 진짜 한국 수건이 훨씬 좋고요. 그리고 수건은 부피도 별로 차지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캐리어를 보면 캐리어가 평평하지 않아요. 캐리어가 이렇게 약간 울퉁 불퉁 이렇게 하거든요. 그 울퉁불퉁한 곳을 그냥 물건을 놔두면 이 울퉁한 곳이 비잖아요. 그 비어있는 곳을 수건으로 채우면 이게 딱 괜찮거든요. 양말이나 수건이랑 채우면 약간 테트리스 하는 공간 활용법. 그래서 수건은 한 7장 정도 들고 오면 좋다. 그리고 또 속옷도 양말이랑 그런 건 진짜 부피 차지나 무게 차지 안 하니까 많이 들고 오면 좋은 것 같아요. 빨래 계속 돌리기 귀찮아요. 그리고 저는 더군다나 세탁카드를 이용하거든요. 콘도 층마다 세탁기가 있는데 그거를 하는데 빨래 자주 돌리는 것도 다 돈이잖아요. 그래서 수건, 속옷, 양말은 최대한 많이 챙겨오기. 너무 어두워져서 조명을 켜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팩! 팩 진짜 많이 들고 오세요. 나는 한국에서도 별로 팩 안 했는데 하는 분들은 괜찮아요. 근데 여기 캐나다가 훨씬 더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필요 없으신 분들도 팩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팩을 원래 한국에서 일주일에 3번 정도 했는데 지금은 무슨 일주일에 3번은커녕 2주에 한 번씩 하고 있고요. 그냥 팩, 한국 크림, 스킨 다 들고 오세요. 많이 들고 오세요. 물론 여기도 다 팝니다, 여러분. 비싸서 그렇지. 그리고 제가 그 외국인 친구들 만날 때마다 맨날 듣는 게 한국 K-뷰티, K-뷰티거든요. 진짜 한국 제품이 최고입니다. 그냥 헬스장 갔는데도 헬스장에서 스몰 토크를 했는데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K-beauty, I love it! 막 이러면서, 그리고 제 쿠션이나 그런 거 막 사진 찍어간 친구들도 있었어. 우리는 진짜 전 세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나라의 국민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런 것들을 많이 챙겨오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장바구니! 장바구니 진짜 대박! 전 요걸 챙겨왔거든요. 보면 장바구니가 되는 거 여러분 다들 아시죠?
근데 이건 진짜 저는 정말 그냥 처음 왔을 때부터 잘 쓰고 있고요. 여기서 장바구니 가격을 봤거든요. 무슨 10,000원이 넘는 거예요. 전 다이소에서 이러고 엄청 싸지 않아요? 그리고 약. 약도 솔직히 부피 없잖아요. 무게도 없고 많이 챙겨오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여기도 다 팔긴 합니다. 여기도 다 팔고 여기서 약은 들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파요. 아파 죽겠는데 아, 약이 없어. 약 사려면 나가야 돼. 여기서 대신 사다 줄 가족도 없어. 그러면 이제 아픈 몸을 이끌고 약 사러 밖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약, 뭐 사야 되지? 막 네이버 찾아보고 사고 오고 이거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도 아팠었거든요. 임시숙소에서. 임시숙소에서 저는 원래 감기 안 걸리는데 한국에서 날라오고 그러면서 면역력이 조금 떨어졌나 봐요. 그러면서 감기를 걸렸는데 감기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빨리 낫고 싶어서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계속 꼬박꼬박 감기약을 먹으니까 무슨 감기약 들고 온 거 거의 다 먹은 거예요. 이렇게 4일 정도 아팠으니까. 그래서 진짜 한 번 아프면 약을 엄청 많이 먹게 되니까 많이 챙겨오면 좋을 거고, 혼자 사는데 나가서 약 사올 힘이 없으니까 그냥 상비약을 한국에서 들고 오는 게 낫다. 그리고 당장 먹을 비타민도 들고 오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캐나다 영양제가 저렴하고 좋다는 거 들어보셨나요? 정말 캐나다 영양제가 한국보다 훨씬 싸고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한국에서 다 직구하는 것들 다 여기 거고, 딱 임시 숙소에서 먹을 그런 면역력이 진짜 떨어지니까 환경도 확 바뀌고 오랜 시간 비행하고 오고 그러면 이제 이런 비타민 같은 거 바로 먹을 비타민 같은 거 챙겨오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냥 계속 똑같이 말씀드리네요. 많이 들고 오면 좋아요. 근데 그렇게 들고 오기 쉽지 않으니까 옷은, 심지어 옷은 부피도 많이 차지하고 무게도 많이 차지해서 짐 챙기면서 아, 나 옷 너무 많은데, 아, 나 진짜 너무 maximalist인가 이러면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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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 뺀 거 다 안 들고 온 거 후회 중입니다. 여기서 다 살 수는 있고요. 하지만 또 엄청 예쁘면서 저렴한 것들은 없다. 저 약간 패션 유튜버들 다 구독해놓거든요. 근데 이제 캐나다 와서도 구독을 해놨으니까 계속 뜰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요즘 시즌이 계절이 바뀌는 시즌이다 보니까 지그재그 하울 이런 게 많이 뜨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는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살 수도 없으면서 너무 부러운 거예요. 너무 예쁜데 가격도 너무 싸. 한국 옷이 정말 저렴하고 예쁘구나 느꼈고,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옷도 다 살 수 있어요. 옷도 모자도 샀고요. 여기서 들고 오면 좋지만 안 들고 와도 살 수 있다. 이 정도? 그리고 헤드셋은 제가 사실 <laughs> 헤드셋 요즘 좀 들고 올 걸 너무 후회하는 것 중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사람들은 우리나라보다 더 헤드셋을 많이 껴요. 근데 뭔가 간지나 보인달까?
그럼 뭐 쓸모없는 건가요? 근데 저는 에어팟이 한쪽이 고장났어요. 그래서 한쪽만 끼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저는 한국에서 헤드셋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거라도 들고 올걸. 되게 멋있어 보여요. 캐나다 사람들 헤드셋 끼고 이렇게 다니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게 뭐게요? 바지 수납장? 옷 수납장인데 이거 한국에서 들고 왔거든요. 근데 엄청 잘 쓰고 있고요. 물론 여기서도 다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들고 오기도 편했던 게 이게 이렇게 접히니까 부피 차지도 안 해서 그냥 껴볼까 하면서 완전 슬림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펼치면 이렇게 되거든요. 한국에서부터 사용했었던 건데 얼마 안 돼서 들고 왔더니 지금 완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진짜 잘 들고 온 거. 진짜 제가 정말 잘 들고 왔다고 생각하는 건요. 바로바로 압박 스타킹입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왜냐면 여기서 워홀 오신 분들은 거의 다 서버로 일하실 거 아니에요. 서버, 바리스타, 그럼 다 서서 일하는 거예요. 진짜 다리가 땡땡 부어요. 너무 초반에 힘듭니다. 이제 적응되면서 괜찮아지겠지만 저도 아직 초반이라 진짜 발바닥이 불나고, 왜냐면 저는 물론 한국에서도 하루에 8시간씩 일을 했어요. 근데 다르잖아요. 한국에서 이제 앉아서 8시간씩 일을 하는 거랑 하루 종일 서서 8시간씩 일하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다리가 엄청 붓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출국 이틀 전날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와, 이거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냐. 만약에 이거 없었으면 여기서는 안 샀을 거예요. 사기 귀찮아서 돈 아낀다고. 굳이 이런 템이기도 하니까. 근데 여기서 굳이 사야 되나 하는 것들을 한국에서 가져온 게 있다 그러면 정말 좋은 겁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벌써 일주일 뒤면 온지 딱 2달이 되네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댓글 같은 거 보면 진짜 너무 힘이 되거든요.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캐나다 와서 유튜브를 시작한 건 아니거든요. 한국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그 비행기에서 딱 내려서 핸드폰 로밍을 하고 핸드폰을 딱 켰을 때 응원 댓글들을 보면서 그때 제 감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만둣국 끓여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 이번 주 시프트를 받았는데 7시부터, 아침 7시부터 4시 반까지. 이번 달 돈 많이 벌겠다. 근데 너무 힘들긴 하지만 화이팅!